많이 일어나주세요. 예. 오늘 혹시 이쪽으로 오신 거? 안녕하세요. 김대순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김대순입니다. 너 이름 뭐야? 어, 맞아.
사무실이 이리 와야 되지. 노인들이 여기서 택시를 타고 택시를 타고 오면 올라가려면 얼마나 힘들겠는데.
김대순입니다.
오해돈도 신경 써서 그 우리 밀어드릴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밀어드릴게.
아, 뭐 애로사
동사무실인데 여기는 인원이 앞뒤로 이렇게 많은데도 글쎄 동사무실이 없고 노인들이 그 꼭대기까지 오해.
음. 애로사항 있으세요?
<laughs> 그게 동사무실이 가까운 데로 왔으면 좋겠어.
아, 여기 화산동이 너무 머니까 강제동에도 또, 또 동사무소가 하나 생겼으면 좋겠다.
<laughs> 뭐 있겠네. 예, 생겼으면 좋겠어.
아, 그리고 예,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예, 시정 들어가면은 그다음 예, 적극적으로 한번 검토하고 많이 의견 들어보도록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예. 예, 뭐, 뭘로 나오십니까?
자, 시의원으로 나옵니다.
시원으로.
예, 청년입니다.
어. 동사무실이나 여 강제도로 가까운 데로 좀 뭐더러. 지금 있는 것보다 훨씬 좀 가깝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진짜로 제가 또 한번 찾아와서 의견 듣고 하겠습니다. 경로당에 오고 해가지고 근데 그 소리는 많이 들어가지고 지금 현재구역부터 다시 해가지고 예, 많이 들어가지고 강제동 예, 예, 적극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많이 들었지요? 예, 예. <laughs> 예, 열심히 뛰소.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화이팅 하세요! <laughs> 예. 젊은 분이 뭐 보내도 다. 아, 친구야, 여 강제동 내가 동사무실 여 좀 대거리 가까운데 대거리 해달라고 그랬다. 뭘 해달래? 동사무실을.
어르신들이 여기 강제동에 사시는데 화산동 동사무소까지 가시기가 너무 불편하신데 이 부분은 좀 강제동에 어, 동사무소가 새로 신설되든 뭐 이건 행정구역을 검토하든 조금 검토가 많이 필요한 것 같은 것 같네요. 예, 한번 이거는 적극적으로 검토를 해서 저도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대순 홍보랑 청년 김대순 부탁드립니다.